하나님께서 눈물로 우리를 바라보고 있는 그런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 머리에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에 눈물 근원이 될고 죽임을 당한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리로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울고 있는데 우리는 그것을 모르고 있고 거기에 반응도 없는 그런 모습을 쭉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바라보면서 안타까워서 울고 있고 또 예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내가 너희를 품고 또 품고 품으려 얼마나 그러는데 암탉이 새끼를 품는 것을 않고 있는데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들은 도리어 그것을 싫어하고 있다. 그래서 눈물로 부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지금 예레미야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무너져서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는 그런 상황 앞에 지금 있는 그런 모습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것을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말을 해도 모르고 불러도 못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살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그네가, 아, 나그네가 머무를 곳을 얻었다면 내 백성을 떠나, 떠나가리니. 하나님은 그 백성과 함께 하는데 그 백성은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고 있는, 그래서 그래도 어떻게 보면 떠날 수 없는 하나님의 모습을 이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백성의 말을 거짓으로 쭉 표현하고 있습니다. 거짓을 행하고 있다. 자기들끼리 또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거짓을 행하고 있고 서로 속이고 있고 악을 행하고 이렇게 거짓을 행하고 악을 행하는데 지쳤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를 알기를 싫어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 앞으로 나와야 되는데 알기를 싫어한다는 겁니다. 이것은 죄악에 매여 있는 모습입니다. 죄악에 빠져서 어둠에 매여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될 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느냐 하면 어떻게 처치할꼬 그들을 녹이고 연단하리라. 이것을 어떻게 해결하느냐? 그들을 녹이고 연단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뭔가 불순한 것들을 제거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 백성들이 아예 녹아져서 다 흩어져서 대적에 짓밟히면서 그렇게 무너져서 연단되어지고 그, 그, 그 중에서 이제 다시, 예? 정결하게 해서 돌아오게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게 단순하게 쇠를 녹이고 그런 정도가 아니고 그 백성들이 완전히 사라지고 흩어지고 짓밟혀서 다시 돌아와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 백성들은 그걸 알고 있습니까? 말해도 안 듣고 그 상황을 보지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들의 혀는 죽이는 화살이라 거짓을 말하며 입으로는 그 이웃에게 평화를 말하나 마음으로는 해를 꾸미는도다. 어떤 이런 모습이 지금 우리나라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평화를 말하고 꾸미고 하지만 속에는 뭐, 무엇이 있습니까? 예. 악한 모습이 마음으로는 해를 꾸미고 있는, 근데 몰라요. 안타까운 그것입니다. 모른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뿐만 아니라 산들을 위하여 울며 부르짖며 광야 목장을 위하여 슬퍼하니, 온 땅을 향해서 또 하나님의 백성 그 약속한 땅을 향해서 부르짖고 왜 거기에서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바르게 살고 복되게 살아야 되는데 그것이 지금 다 무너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미 많은 것이 불에 타, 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것이 흩어지고 있는, 그래서 다 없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지혜가 있어서 이 일을 깨닫는, 깨달을 만한 자가 누구며 여호와의 입의 말씀을 받아서 선포할 자가 누구인고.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줘도 말씀을 받아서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 그러나 예레미야 어떻게 합니까? 이것을 받았기 때문에, 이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눈물로 그 백성 앞에 부르짖고 있는 그런 모습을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 앞에 세운 나의 율법을 버리고 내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행하지 아니하고 엉뚱하게 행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면 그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그 조상들이 자기의 가르친 바알들을 따랐습니다. 그 마음의 완악함으로 바알들을 따랐다는 거죠. 다시 말해 우상을 섬기고 더 나아가서 어떤 겁니까? 악한 권세에 매여서 살아가고 있는, 도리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고 도리어 대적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럴 때 내가 그들 곧 이 백성에게 쑥을 먹이며 독한 물을 마시게 하겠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노하시기를 원하시겠습니까? 쑥을 먹이고 독한 물을 마시기로, 마시게 하려고 하십니까? 아니거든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대신 마시, 맞으시고 우리 죄값을 치러주시고 우리를 살리려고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그 백성들은 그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이렇게 울면서 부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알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은 어, 어떻게 할 수밖에 없느냐 하면 그들을 흩어버리고 진멸되기까지 그 뒤로 칼을 보내리라. 이것도 그래도 살리려고, 마지막까지 살리려고 하나님께서 마지막까지 행하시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칠십 년 포로 생활할 것이다. 그건 미리 경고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라, 말라고. 그러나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냥 그 길로 갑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은 그래도 또 어떻게 합니까? 약속하시고 불러내어서 돌아오게 해서 성전을 짓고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근데 모든 백성이 다 그 말씀을 듣고 그 은혜를 누리면 참 좋은데 남아있는, 남아있는 일부 사람들만이 그 은혜를 누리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너무나 안타까운 그런 모습입니다. 이런 것을 보면서 너희 부녀들아, 지혜로운 자야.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어머니의 마음을 가진 그들을 향해서, 그래도 깨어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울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울음이 안 나오면 아예 그냥 사람을 사서, 예? 통곡하는 사람들 가서 울는 사람들을 불러서 그들의 도움을 받아서 그들이 울면 같이 따라 울지 않겠느냐. 그렇게까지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깨어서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주의 부르짖음 앞에서, 주님의 눈물 앞에서 우리 서야 되는데 그 앞에 서지 못한다면 어떻게 보면 우는 사람들을 따라서라도 우리는 가야 되고 하나님의 은혜 앞으로 나가야 됩니다. 부녀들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너희 귀에 그 입의 말을 받으라. 너희 딸들에게 애곡하게 하고 각기 이웃에게 슬픈 노래를 가르치라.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보면 그 자녀들을 위해서, 백성을 위해서, 그 나라를 위해서 울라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거 안 되면 가르쳐라. 지금 상황이 이런 상황이다. 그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지 하지 않으면 결국 사망이 우리 창문을 통하여 넘어 들어오며 우리 궁실에 들어오며 밖에서는 자녀들을 거리에서는 청년들을 멸절하려 하느니라. 지금 사망이 몰려오고 있어요. 그러나 깨어있지 못함으로 해서 결국은 그것이 넘어오면 들어오면 다 자녀들이 청년들이 멸절되어지는 그런 일이 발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추수는 하지도 못하고 추수하는 자의 뒤에 버려져 거두지 못한 곡식단 같이 되리라. 거둬야 되는데 그냥 버려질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불러서 알곡으로 곡식을 거두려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결국은 버려질 수밖에 없는, 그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얼마큼 공들여서 얼마큼 세웠습니까? 그러나 그 백성들입니까? 다 포로로 끌려가는, 흩어지는, 무너지는 그런 모습이 지금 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우리 어떤 상황 속에서 우리가 바르게 볼 수 있는 모습이 되어져서 어리석은 길로 가지 않아야 되는데 하나님은 공의로 행할 수밖에 없는, 왜 세상을 다 다스리고 영원토록 다스리는 일을 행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공의로 행하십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것을 보지 못하고 어리석게 육신의 소욕에 매여서 죄악된 길로, 또 우상을 섬기는 길로, 악한 것에 매여 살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이 모습을 이스라엘은 마음의 할례를 받지 못하였느니라. 네. 그래서 애굽과 유다와 에돔과 암몬 자손, 그러니까 할례 받은 자와 할례 받지 못한 자와 다 무너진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의 할, 겉, 겉에 할례는 받았지만 마음의 할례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무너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너무나 안타까운 그런 모습으로 어, 눈물을 온 머리에, 예, 온 가슴에 채워가면서 지금도 부르고 있는, 말씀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우리가 깨어서 어떤 이런 상황들을 어떤 육적으로도 그것이 나타나고 있고 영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들을 볼 수 있고 하나님의 마음에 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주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아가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복된 모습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며 긍휼의 눈물을 흘리시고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고 계시고 아들의 생명을 내어주시며 우리 죄값을 치러주시고 그 은혜를 주시려고 오늘도 말씀하고 기다리고 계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온전히 깨어서 지혜를 얻고 하나님의 은혜 앞에 나아가서 그 은혜 복을 누리는 복되고 아름다운 승리의 삶이 되어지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사망에서 건져주신 예수님의 은혜를 헛되이 흘려버리지 아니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